오늘 진행할 컨텐츠는 망상놀이입니다.
그거 하셔야죠. 성준 성준 성준의 망상놀이.
아, 근데 이런 걸로 시간 잡아먹는 게 진짜 좀 아깝긴 해.
네, 알겠습니다.
아, 네.
<laughs>
자, 상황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느 일요일 아침 비몽사몽한 상태로 화장실에 소변을 보러 갔습니다.
음?
오.
Yes.
소변을 보려고 하고 있는데 소변이 막 튀는 거예요. 그래서 밑을 쳐다보니까 왜 이러지?
아,
씨발 없어요.
뭐,
어느 날 당신의 성기가 갑자기 사라진다면.
아,
네, 자, 첫 번째 질문은요. 언제 그리고 누구에게만 말할 것인가 합니다.
음.
저는 이제 5천만 국민이 대표적으로 하는 행동인 구글링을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아,
저는 전 국민한테 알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유튜브 소재거리로 쓰는 거예요.
어,
자, 유튜브 그러면 채널 이름 뭐죠?
어차피 이게 채널 이름이요?
네.
BJ 금광불개 이렇게 가는 그런 느낌으로 가가지고 <laughs> 어차피 없으면은 뭐 여자를 만나거나 하지도 못할 거 아니에요.
아, <laughs> 금강불알.
어차피 이제 평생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면은
아, 네네,
그죠.
그냥 이제 떳떳하게 전 국민한테 알리고 그거를 그냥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해 먹겠습니다.
네. 아, 그래도 되겠네.
그럼 본인의 그 성기도 충분히 노출을 할 수 있다?
아니 그것까지도 아니더라도 예.
아니, 그걸 알리려면 충분한 근거가 되려면 노출은 해야죠.
그러니까 이제 약간 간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게끔 그 거기에다가 친구 보고 이제 주먹으로 쳐보라고 하는 거예요.
아, 송영민 씨는 극복하는 컨텐츠로 보여주려면 그러면은 성인 방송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 거 극복 영상은 이제
맞네. 그죠. 꿋꿋이 살아갈 수 있다.
그 컨텐츠는 이제 좀 짜봐야겠죠.
<laughs> 아, 그런 거.
소변 안 튀고 오줌 싸기. <laughs> 여자랑 해보기.
괜찮네. 어.
<laughs> 이런 거밖에 없잖아요.
시도나 한번 해보기.
어.
예.
두 번째 질문 가보겠습니다. 친구랑 이제 친구의 친구인 아주 매력적인 여성분이랑 술을 한잔 하러 갔는데 친구가 갑자기 고양이 밥 줘야 된다고 집에 가버렸어요.
음.
딱 내 취향인 여자분이랑 둘이서 술을 마시고 있는데 분위기가 또 그렇게 된 거죠.
음.
오빠 나 오늘 집에 가기 싫은데 어떡할 겁니까?
<laughs>
아, 나도 너랑 정말 뜨거운 마음을 보내주고 싶은데 오늘은 뭐 손을 <laughs> 아, 이거 주제가 왜 이래?
네네. 뭐 처박여주겠다. 네?
아니면 콘돔을 도착하자마자 변기통에 내려버리고요.
네. 네.
씨발 나는 콘돔 없이 못해! 이러면서 빡친 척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laughs> 아, 그거 괜찮네. 네. 아, 맞네.
어.
예.
어.
노콘 노세! 이러면서.
어.
아, 그거 건전하고 괜찮네.
어.
저는 할 것 같아요, 그냥.
아니, 어떻게 해요?
<laughs> 어떻게 해요?
없는데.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아, 얘기를 할 것 같아.
얘기를. 뭐, 무조건 다 솔직하게 얘기하네.
근데 일단은 그 자리 말고 그 장소에 가서.
네.
음.
아, 문 다 잠그고 못 나가게.
왜냐면 아깝잖아요.
아, 일단 저지르고. 음.
근데 사실 불치병이 있다. 전 세계 나밖에 없는 불치병이 있다.
어.
<laughs> 불치병 맞긴 하네요. 네.
그래도 내가 좋냐? 라고 일단 먼저 물어보는 거죠.
네. 불 끄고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불 끄고 하니까 요즘 워낙 이렇게 성인용품도 잘 발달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네.
그래서 자기 거랑 최대한 비슷한 걸 하나 마련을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들고 다니면서 딱 그런 기회가 오면은 이제 마치 자기 거인 양.
네. 네. 불 다 꺼놓고.
네, 그렇죠. 불 끄면 어차피 안 보이니까.
맞네. 한 손으로는 그걸 들고 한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손으로는
아, 너무 슬프네요. 미안합니다. 오늘 제가 예, 준비를
주제가 이상하네요.
네.
조금 이상하게 흐르네요.
정신병자들의 모임인가요?
세 번째 마지막 질문은 어느 괴짜 의사가 나타나서 팔 하나를 주면 성기를 달아주겠다고 합니다.
네.
팔 하나를 주고 성기를 부착할 거예요?
당연하죠.
아, 진짜로?
당연하죠. 예, 예.
아니, 의수는 있어도 의조수는 없어요.
네.
아, 그렇긴 한데.
예.
아, 근데 의수를 못 쓴다는 조건으로.
의수 못 쓴다고요?
네네.
그냥 없는 상태로 이 세상에 약간 현자의 아이콘으로 좀 남고 싶어요.
본인이요?
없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행복한 삶을 사는 약간
성령은 있네. 네.
예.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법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렇네요. 그런 식으로 또 돈벌이를 하겠다.
그럼요.
아.
예.
송영민 씨랑 여빈 씨는.
아,
저는 바꾸죠. 바꾸고 이제 그거를 또 유튜브 컨텐츠로 이용을 하는 거예요.
네. <laughs>
하나도 없다.
<laughs> 이제 금강불개 컨텐츠로 이제 최종 컨텐츠라고 하면서 네, 팔과 한쪽 바꿨습니다 이러면서.
아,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인간은 늘 변화하고 진화한다.
네네.
우리가 없잖아요. 없는 상태에서 하는 방법을 또 개발을 할 거예요.
아,
<laughs> 어떻게 그 상태에서 이제 자위를 할 수 있는 방법이나.
아, 뭔가 뿌리를 건드린다던가.
아, 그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런 방법을
아, 너무 더러웠나요?
그렇죠. 아니면 이제 알을 이용해서 한다던가.
아니요,
아, 그건 조금.
약간 뿌리토리스죠.
예.
아니 뭐 저글링이라도 하나요?
그렇죠. 아니 거기를 이제 원래 이렇게 흔들잖아요. 근데 거기를 이제 탁탁탁탁 친다던가 손으로 이제 <laughs> 스냅을 이용해서.
네.
마치 나얼이 왁스
아, 네.
인간은 그렇죠.
바르는 느낌이랑 비슷하네요.
예.
아.
항상
아,
예. 인간은 항상 진화를 합니다.
없는데 탁탁 쳐,
네.
예.
없는데.
뭐가 됐든 그렇죠.
아, 진화를 한다는 이론 좋네요.